지구온난화의 주범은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기체. 온실기체는 원래 지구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다시 지표로 보냄으로써 지구의 평균 온도를 약 십오 도씨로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산업화 이후 온실기체가 증가하면서 과도한 온실효과가 발생해 지구가 뜨거워진 거죠. 지난 백 년간 지구의 평균 온도는 영 점 칠사 도씨 올랐습니다. 지난 만 년간 이 같은 급격한 온도 변화는 어느 시기에도 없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추세라면 지구 온도는 백 년 안에 약 육 도씨 증가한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 점 칠사 도씨가 가져온 변화를 생각할 때 이는 엄청난 재앙을 예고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화석연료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는 없을까요? 천구백삼십팔 년 두 명의 과학자가 답을 찾은 듯 했습니다. 오토 한과 프리츠 슈트라스만. 두 사람은 우라늄을 이용해 최초로 핵분열 실험에 성공한 과학자들입니다. 원자력 시대의 서막을 연 거죠. 오늘날의 원자력 발전에도 우라늄이 사용됩니다. 우라늄은 외부에서 중성자를 넣어 충돌시키면 원자핵이 두 개 이상으로 분열되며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바로 이런 핵분열 반응에서 나오는 열을 이용해 전기를 만듭니다. 석유 이천 리터, 석탄 삼백만 그램이 만드는 에너지를 우라늄 단 일 그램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원자력은 화석연료를 대신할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이로운 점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핵분열 에너지가 만들어질 때 나오는 방사능 물질은 늘 논란의 대상이 됐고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처리하는데도 막대한 비용이 들었습니다. 특히 수많은 사망자와 후유증을 낳은 체르노빌 원전 사고, 그리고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원전의 안전성에 대해 경각심을 갖게 했습니다. 인류는 위험성이 적은 또 다른 에너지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태양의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핵융합 반응을 지상에서 그대로 실현시키기로 한 겁니다. 일억 도가 넘는 태양의 중심부는 수소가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소는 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주 높은 열이 가해지면 이 둘이 분리됩니다.
이 상태에서 수소의 핵은 서로 융합해 무거운 헬륨 핵이 되는데, 이때 질량의 일부가 에너지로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핵융합 에너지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현재 핵융합 원료로 주목받는 원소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물속에 존재하는 중수소, 삼중수소, 리튬 등이 그것들이죠.
If we would be able to use fusion energy uh, from deuterium, then uh, world ocean contains uh, enough amount of deuterium as a small component to normal water, the heavy water. It could last for millions of years.
하지만 문제는 태양의 중심부와 같은 뜨거운 환경을 통제하는 기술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핵융합 반응을 이용해 많은 양의 전기를 연속적으로 만드는 기술도 해결해야 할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